김수현과 김지원의 관계에 대한 떠도는 소문과 추측들이 끊이지 않고 있지만 이제 그만 망붕이를 정리하고 끝내려는 순간 결정적인 제보가 나와 화제가 되고 있다. 먼저 가볍게 현재 김수현과 김지원 연애를 응원하고 있는 네티즌들의 근황을 들여다보면 김지원이 팬미팅을 한다고 발표하자 많은 망붕이들이 환호했다. 왜냐하면 그동안 기존의 상대역 배우들과는 다르게 김수현에게 더 애틋한 눈빛을 보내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팬미팅에서도 김수현을 불러서 그동안 영상으로 보던 애틋한 애정어린 눈빛과 손짓을 현장에서 볼 수 있고 어쩌면 새로운 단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설렘이 폭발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김수현과 김지원의 팬미팅 일정을 살펴보면 6월 22일 오후 5시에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한다. 도대체 왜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했을까? 게스트로 나가기 싫어서 저런다. 이제 김김 커플은 끝났다. 수많은 추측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 한 네티즌은 실시간 영상 연결할지도 모른다라며 아직도 희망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었다. 여기까지는 단순히 망상이라고 바라볼 수 있지만 두 사람의 포스터 문구를 살펴보면 서로 소속사가 다르지만 Eyes on you be my one 직역하면 당신을 바라봐요 그리고 내 거 해줘. 다른 건 모두 필요 없고 오직 한 사람만을 바란다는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인데 왜 다른 소속사의 각자의 팬미팅에서 이런 문구를 썼는지는 아직도 의아하다. 특히 투샷을 올리는 시점과 말씀드릴 수 없는 사정이 있다며 종영 인터뷰 안 하는 이유와 찐팬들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팬미팅, 그 팬미팅 날짜 시간까지 같은 상황에 네티즌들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리고 보통 드라마가 끝나면 아쉽지만 더 이상 극중 인물의 소식을 들을 수 없어 잊혀지기 마련인데 TVN의 첫 번째 떡밥으로 스페셜 방송을 진행했고 두 번째로 백상, 세 번째로 방송이 끝나자마자 종방연을 대대적으로 홍보했고 그곳에서도 김수현은 마지막 회식이니 정신 없을 상황에도 김지원을 바라보는 눈빛은 정말 심상치 않았고 김지원이 자신을 바라봐 줬으면 좋겠다는 듯한 표정을 하고 있는데 심지어 김지원이 무슨 행동을 하든 너무 좋다 사랑스럽다는 표정과 방송이 끝났는데도 두 사람의 손은 여전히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망북러들의 가슴에 더 불을 지폈고 이런 모습에 너네 정말 투명하구나, 너무 즐거워 등 수많은 네티즌들이 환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심지어 얼마 전인 5월 2일에도 TVN 드라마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눈물의 여왕 극중의 딸인 수빈이가 엄마 아빠는 결혼기념일이 언제예요? 라고 질문했고 백홍이 오늘이야 라는 답을 다는 글과 백홍 부부가 서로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신혼시절 사진 여러 장과 함께 인스타에 게재됐다. TVN도 김수현 소속사도 김지원 소속사도 아직 무언가 풀고 싶은 게 많은 것 같다. 그리고 김수현과 김지원 제작진 함께 일한 배우들이 남긴 떡밥이 수십 개가 되지만 특히나 동료들과 제작진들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수상한 점이 많다고 느꼈고 그중 함께 촬영한 그레이스가 김수현과 김지원이 촬영 전과 후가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데 첫 번째로 김수현이 본인 입꼬리 컨트롤이 마음대로 안 돼서 올라갔다 입국 다 멀었다 이러는 게 너무 티가 나고, 두 번째로 사회자나 기자들 질문에 동문서답으로 대답해서 사회자가 수습하거나 한 번 더 묻는 경우가 종종 생기고, 무엇보다도 김지원을 에스코트하는데 집착이 심해졌다고 한다. 전형적으로 다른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인 것 같다. 이 영상은 망북러들 사이에서 성물이라고 불리는 영상으로 이 영상은 사륜안을 장착하고 보면 그 안에 숨어있는 오아시스를 발견하는 듯한 쾌락을 느낄 수 있는 영상으로 김수현이 김지원 어깨를 만지면서 팔까지 내려왔다고 하는 영상인데, 처음 봤을 때는 도대체 어디가 김지원이고 김수현인지 알 수가 없지만 다음 영상은 조금 더 확대한 영상이고 시력이 좋지 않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지만 이를 본 프로망북러들은 적의 친한 선후배로 할 수 있는 터치로 본다면 다들 열려있네, 남사친도 저렇게 안 만짐 등 이건 빼박 증거다라며 환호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두 사람은 이미 1년 넘게 함께 작업하면서 서로에게 가장 익숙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공식적으로는 서로의 시선을 어색하게 피한다는 점. 하지만 반대로 두 사람의 손이 우연히 닿았을 때는 서로 피하지 않는 모습에서 또 다른 의미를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두 번째로 만두를 서로 먹여주는 장면으로 김수현이 김지원에게 만두를 먹여주니까 한 스텝이 봐봐 봐봐 봤지? 라고 하는 모습은 마치 두 사람의 관계를 알고 있는 스태프가 망북러 커밍아웃이라도 한 듯 힘차게 영상에 그의 목소리를 담았다. 세 번째로 빠밤. 보통의 연인은 서로 동기화가 되어 말투까지 따라하게 되는데 김수현이 얼마나 자주 빠밤을 들었으면 글로 빠밤을 적었을까. 네 번째로 김수현의 인스타 변화이다. 취미가 많은 김수현은 등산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특히 그의 인스타에는 수많은 산사진이 도배되어 50대 아저씨가 운영하는 인스타 같은 면모를 보여줬는데 최근 들어 누가 찍어준 듯한 사진이 많이 올라와 연애를 시작한 것이 아니냐고 추측하고 있고 그 상대가 김지원이 아닐까 분석을 내놓았다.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두 사람의 이상형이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것. 김지원은 과거 인터뷰에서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성격으로는 솔직하고 유머 감각이 있으며 성실한 사람을 선호하고 키는 큰 사람이 좋다고 했는데 김수현은 키가 180cm가 넘고 얼굴이 작고 신체 비율이 굉장히 좋고 눈물이 여왕이 잘 되면서 김수현과 김지원이 실제로도 연인으로 발전하길 바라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두 사람의 환상적인 케미는 물론 시청자들이 이상한 기분을 느낀다는 김수현의 손 플러팅 장면이 자꾸 포착되자 사랑스러운 손만 봐도 김수현이 좋아서 애달파하는 게 보인다. 김수현 또한 파트너가 자신을 웃게 만들고 유머러스하고 밝은 성격을 가진 사람을 선호하고 상대방과 소통이 잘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 자신의 이상형이라고 언급한 바 있는데 어찌 이렇게 서로를 콕 집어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의 이상형이 서로를 바라보고 있을까 싶다. 특히 TVN도 김수현 소속사도 김지원 소속사도 아직 말하지 못한 무언가가 있고 풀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은데 6월 22일 팬미팅 때 도대체 무슨 말을 할지 기대가 된다. 제발 최소한 공개 열애 한 달이라도 해라.